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오늘의 암호화폐 시장을 보시면 어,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또 어, 빨간색, 뭐 빨개도 그냥 빨간 것이 아니라 어, 짙붉은 이 빨간색을 좀 보이면서 뭐 거의 피바다의 그 모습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정말 요즘 장은 좀 쉽지가 않다, 어, 요렇게 또 느끼실 것 같은데요. 어, 그러면 이 십오 분봉 차트로 한번 보시게 되면 어제 같은 경우는 이런 계단식 상승이 좀 나오면서 뭔가, 어, 상승의 추세로 만드는가 싶더니만, 그런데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, 어, 특히 어젯밤 열 시 이후로 이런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은 다시 또 이런 계단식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오늘 아침 아홉 시 반 이후에 나온 이 하락세에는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매도세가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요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결국엔 하루 만에 이 오십팔 케이의 지지를 또다시 무너뜨리게 됐고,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움직임을 보시면 캔들을 꽉 채운 상태에서 하루는 내렸다가 또 그 다음날은 그만큼 상승을 했다가 또다시 그 다음날은 이 올린 것을 전부 다 빼면서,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뭐 추세랄 것도 없이 그냥 어느 한순간에 그 분위기가 좀 확확 바뀌고 있지 않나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진짜 이제는 어디로 튈지 좀 종잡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어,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의 일봉을 보시게 되면 아침 아홉 시 반 이후에 이 추가적인 좀 하락이 나오면서 이 저점은 오십오 점 육 케이까지도 터치를 했어요. 그리고 그러면서 지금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던 이 삼백일선을 한때는 깨고 내려왔지만 또 지금은 아슬아슬하게 요 삼백일선의 지지를 받고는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뭐 여전히 지금 변동성이 큰 상황이라서 진짜 이 삼백일선을 지지를 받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요때 이 팔월 오일 블랙 먼데이 때도 사십구 케이까지 터치를 하면서도 결국에는 요 삼백일선을 지지를 해줬었는데, 그런데 이번에는 과연 이 삼백일선을 좀 지지를 해줄까, 어, 요것이 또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전반적인 장이 어렵게 흘러가고 있는데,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느냐, 어, 그것을 또 체크를 해본다면 아무래도 이 매크로적인 요인이 좀 가장 크지 않을까, 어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어제 하락이 좀 본격적으로 나왔던 그 시점이 어젯밤 열 시 이후, 그러니까 어제 미 증시가 개장한 그 시점 부근부터 하락이 나왔다는 것인데, 요 미 증시 heatmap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전체적으로 빨간색, 마찬가지로 좀 짙붉은 빨간색을 보이면서 특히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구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면 폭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뭐 에이엠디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, 인텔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니까 어, 특히 이 반도체주 중심으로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어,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에이아이 고점 논란이 다시 한번 점화가 되지 않을까, 어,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어, 그렇다면 왜 이렇게 미 증시도 폭락이 나왔느냐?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, 그래서 어제 저도 요 피엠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뭐 지금 뭐 요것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보다는 뭐 어쨌든 이 하락의 요인으로 지금 피엠아이 그리고 뭐 일본 기준금리를 다시 한번 인상할 수 있다는 그런 발언이 나오면서 또 제이의 엔캐리 청산이 나오는 것이 아니냐, 뭐 그런 우려가 나왔다라고 하지만, 어, 저는 무엇보다도 이 심리적인 요인, 이것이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제 이 미 증시 같은 경우가, 어, 구월 이일 날 휴장이었잖아요. 그래서 어제가 이 구월 들어서 처음으로 장이 열렸던 것인데, 그런데 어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월 같은 경우가 에스앤피 오백 미 증시에서도 가장 수익률이 낮은 최악의 달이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제 처음 이 구월에 미 증시가 개장이 됐고, 또 구월은 전통적인 약세장이라고 또 모든 투자자들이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투심이 위축될 수 있는 상황에서 또 하락으로 쓸만한 그런 재료들이 나오다 보니까 더욱이 좀 이 투매 현상이 나타난 것이 아닌가, 저는 그것이 가장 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래서 위험자산인 주식시장이 휘청하다 보니까 초고위험 자산으로 볼 수 있는 코인 시장은 더더욱 이 휘청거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그래서 지금은 뭐 이 암호화폐 시장만의 뚜렷한 악재 요소가 나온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이 투자 심리가 무너지면서 하방이 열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이 전반적인 자산 시장은 결코 이성적이지가 않고 감정에 의한 거래가 상당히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요즘 주식 채널 같은 것을 보면 뭐 알고리즘 매매, 그래서 뭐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거래를 한다라고 하지만 결국에 그것도 인간의 심리가 반영이 돼서 그 시장 흐름에 따라서 이 알고리즘, 에이아이도 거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돌아가는 순리에는 인간의 감정, 이 심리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역대급으로 이 상승장 속에 조정장세가 길어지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투자자들이 힘든 시간을 겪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웬만해선 이 상승장 때 깨지지 않았던 삼백일선을 다시 한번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삼백일선 지지 여부에 따라서 어, 시장의 흐름이 한 번 더, 어, 그 추세를 좀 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, 어, 요것을 좀 보여드리면 지금 요 분홍색 선은 삼백일선이 아니라 이백일선을 가리키고 있는 거거든요. 어, 그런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원래는 이 삼백일선의 중요성보다는 이백일선 요것을 또 주로 체크를 했었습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이 이백일선도 마찬가지로 뭐 이전 사이클로 보게 되면 웬만한 상승이 나왔을 때도 이 이백일선 위에서 움직였었고, 이번 상승장 속에서도 지금 이 이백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그 경향을 보이다가 작년 팔월부터 시월까지는 이 이백일선이 깨지기도 했었는데요. 그래서 어쨌든 직전 사이클만 하더라도 상승장 속에서 이 이백일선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는 좀 이백일선을 좀 중요하게 봤는데 이번 사이클에서 이 이백일선이 깨지는 바람에 제가 요 삼백일선, 이 삼백일선은 이렇게 지지를 해줬었거든요. 그래서 이 삼백일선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던 것인데, 그런데 만약에 이 삼백일선이 깨지게 된다면, 어, 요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이백일선이 깨졌을 때도 뭐 깨졌다가 금방 회복을 한 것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상당한 기간 동안 이 이백일선 아래에서 머무르다가 상승을 했었고, 또 이전에도 한번 깨진 이후로 상당한 기간을 또 머무르다가 회복을 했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삼백일선이 깨지게 된다면 뭐 마음 같아서는 바로 회복을 했으면 좋겠지만 이 추세의 심리상 또 상당히 좀 지루하고 힘든 시기를 보낼 수 있다. 또 이 부분을 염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삼백일선이 깨지는 것에 대한 좀 나름대로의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
어, 그래서 제가 이 멤버십 회원님들께도 이 구월 삼일 날 이틀 전에 요런 상승이 좀 나왔을 때 제가, 어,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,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뭐 사팔사팔 하지도 않고 뭐 여러분들께도 이 사팔사팔을 권하지도 않지만, 그런데 하락에 대한 공포가 너무 심하신 분들, 또 혹은 현금이 너무 없어서 불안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올 때 소액이라도 현금화를 해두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그러니까 뭐 이제 와서 현금화 얘기냐, 뭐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사람의 심리상 이성보다는 감정이 또 앞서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을 버티는 데 있어서 일부라도 저점 매수를 하게 되면 거기에서 찾아오는 이 위안이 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물론 크게 또 하락을 하게 되면 내 전체적인 평가 자산이 하락을 하게 되지만, 그런데 우리 인간의 심리상 이성보다는 감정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 하락한 시점에서 일부라도 좀 저점 매수를 하게 되면 저가에 매수를 했다라는 그 행동 하나 때문에 이 하락장을 버티는데 상당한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저 역시 지금 뭐 거미줄 전략을 계속 좀 고수하고 있고, 뭐 요즘 들어서는 매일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이 구월 적어도 이 한 달 동안은 각자 도생의 기간으로 나름대로의 살아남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